안녕하세요. 쿨민트입니다. 오늘은 포핀 쿠키를 만들어 볼 건데요. 제가 이걸 문방구에서 샀는데 이름이 뭔지 몰라요. 그래서 이름은 잘 모르고요. 하는 방법은 간단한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그림으로 설명이 다 나와 있죠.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6번이에요. 이게 틀 모양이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저는 6번이 걸렸죠? 6번은 말, 소, 사슴입니다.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흑! 뜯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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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었습니다. 나왔습니다. 엥? 이거 사탕 아니에요? 진짜 사탕 같네요. 오, 여기 6번, 6번, 6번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이제 뜯어보겠습니다. 뜯어보겠습니다. 자, 틀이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똑같이 나와 있죠? 6번이 이렇게 맞나요? 이렇게인가요? 이렇게인가요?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 사슴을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슴에게 필요한 것은 머리와 몸통과 뿔인 것 같네요. 그리고 요거, 자, 색을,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요게 뿔인 것 같네요. 사슴의 뿔. 요건 몸통하고, 요건 머리인가요? 요 윗부분을 보면 알 수 있죠. 머리인 것 같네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슴을 무슨 색으로 할까요? 어떤 색깔이 좋을까요? 뿔은 핑크색으로 합시다. 핑크색을 뜯으면 <gasps> 말주 같아요, 이거. 사탕, 사탕, 말랑카우 핑크 색깔. 이거를 뜯어서 요 뿔 자리에다가 사탕 냄새 나요, 사탕. 자, 이렇게 꽂아놓고 눌러줍니다. 응? 이거 누르는 거 아닌가요? 눌러줍니다. 어?
아, 이쪽이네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코가 여기고요. 머리가 여기네요. 자, 사슴 뿔 먼저 하겠습니다. 사탕! 진짜 사탕 냄새 나요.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뿔은 두껍게 해줘야 되니까 이렇게 양쪽으로 해줍니다. 이렇게요. 이 가격이 1,500원이었는데 문방구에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 잽싸게 그냥 사왔어요. 이거 이렇게 찍어냈다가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사슴뿔이 완성이 됩니다. 보이시나요? 초점 잡아드릴게요. 자, 보이시나요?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이렇게 뿔이 완성이 됐고요. 일단 자, 이제 머리를 만들어야죠. 머리는 노란색으로 합시다. 몸통과 이거는 노란색으로 합시다. 이건 좀 많이 필요해요. 자, 여기다가 이렇게 껴줍니다. 이거는 바나나 맛 캔디 냄새가 나네요. 새콤달콤한 사탕 냄새가 납니다. 몸통은 이렇게 입체 모양으로 만들어주는 거네요. 입체 모양이어서 더 흥미로워요. 이게 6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아무거나 하나 골라온 건데 머스크 멜론 주스도 있더라고요. 자, 다시 이걸 찍어줍니다. 이렇게 찍어주면은 왜 안 되죠? 조금 더 붙여야 되나? 자, 다시 찍어줍니다. 자, 이번엔 됐겠죠? 이번엔 됐기 원합니다. 정말 됐기 원합니다. 열어줍니다. 이럴 수가, 정말 이럴 수가입니다.
요 몸통 부분만 더 눌러볼게요, 이번엔. 자, 이번엔 됐기를 <gasps> 됐습니다. 이제야 됐습니다. 자, 이제 떨어지는 일만 남았는데요. 떨어지는 일만 남았었는데 됐습니다. 완전 좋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머리는 파란색으로 해보겠습니다. 가위를 가져오겠습니다. 가위가 더 나을 것 같아서요. 이렇게 잘라준 다음 이번엔 포도 냄새가 나요. 요 정도 잘라줘서 이쪽 머리 부분에다가 끼워주시고 이렇게 이거 틀에 맞춰서 잘 넣어주셔야 돼요. 좀 떼어낼게요. 제가 너무 많이 붙였네요. 이게 정말 기대가 됩니다. 맛은 제가 포핑 쿠키를 제가 옛날에 도넛 있죠. 그 도넛을 만들어 봤는데 제가 그 도넛을 먹고 토를 할 뻔했어요. 그래가지고 먹지는 않을 것 같네요, 이번에는. 다음 시간엔 뭐 먹을 수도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 안 먹을 것 같아요. 자, 다시 눌러줍니다. 아, 안 돼! 망했어요. 보이세요? 여기 틈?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여러분은 이렇게 실패하시면 안 됩니다. 이럴 땐 방법이 있죠. 옆에만 떼어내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옆에만 잡아서 떼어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성공이 된 것 같처럼, 아, 안 돼요. 안 돼요, 이제. 다시 해야 됩니다. 다시 해야 돼요. 어떡해요. 여러분의 힘이 됩니다. 힘이 눌러지고 있어요. 제가 지금 손이 미끄러운데 눌러지고 있는 느낌이 들어요. 됐어요. 또 이렇게 됐네. 다시. 정말 포핑 쿠키 만들기 어렵네요. 이렇게 대충 만들어 주신 다음, 눈이 안 나타났네요. 이렇게 붙여주신 다음 뿔을 이렇게 붙여주십니다. 자, 여기 보면 사슴이 더 붙일 게 있나요? 아, 코를 안 붙였네요. 코. 아, 귀 먼저 합시다. 아, <gasps> 어떡해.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일단 사슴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사슴을 보시죠.
사슴은 일단 올려놓겠습니다. <laughs> 이상하게 끝났네요. 자, 사슴 이번에는 말을 해보겠습니다. 말은 어떻게 하는 거죠? 아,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전 알겠습니다. 이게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그냥 하나하나 하는 것보단 한 번에 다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한 번에 다 하려고 그 말의 그 뭐죠? 그 말풀? 말 그 털 그게 뭔지 모르겠어요. 기억이 안 나네요. 뭐죠? 뭔지 아시는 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댓글로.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어딨죠? 귀가 요건가요? 그냥 대충 섞어놓은 귀를 이렇게 붙여놓으신 다음에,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망할 것 같아요, 진짜. 잠깐 손을 닦고 오겠습니다. 제가 너무 지금 끈적거려가지고요. 다시 손을 닦고 오겠습니다.